앞으로 사흘 뒤에 동원에서 치를 시험과 같은 내용으로 시험을 치러 대표를 뽑을 것이니 3일 동안 부지런히 준비하거라.
어떻게 준비하면 되는 거예요?
시험 문제는 소학에서 출제될 것이니 그동안 배운 소학을 다시 복습하면 될 것이고, 체력은 먼 곳 빨리 달려오기, 장작 패기, 무거운 짐 들고 빨리 달리기 등을 볼 것이니 각자 열심히 연습하면 될 것이니라.
운세야! 어디 있느냐? 운세야! 운세야! 여기 있으면서 왜 대답을 안 하는 것이냐?
절 찾으셨습니까요? 장작 패느라 듣질 못했습니다. 헌데 절 무슨 일로 찾으셨습니까?
나 장작 패는 것 좀 알려주거라.
예? 아니, 그건 배워서 뭐 하시게요?
다 쓸 데가 있어서 그러느니라 어렵진 않지.
아, 웬걸요. 장작은 아무나 패는 게 아닙니다요. 서방님은 아마 이 도끼 하나도 못 드실걸요?
이리 줘보거라.
예. 보십시오. 못 드실 거라니까요.
그걸 한 손으로 들다니.
아니, 근데 대체 장작은 왜 패시라는 건데요?
아, 그게 말이다. 이래 뒤에 동원에서 시험을 보는데 체력 시험 중에 한 과제니라.
예. 예? 대체 무슨 양반님들께서 장작 패는 걸 시험을 보신답니까요?
아휴, 그러게 말이다.
그렇다면 좀 작은 도끼가 있는데 그걸로 해보시죠.
그런 게 있느냐? 아이, 그럼 진짜 가져올 것이지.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오냐?
시선을 장작에서 절대 놓지 마시고 똑바로 내리치셔야 합니다.
알았대도.
자, 쳐보십시오.
야!
아이, 똑바로 치셔야 한다니까요, 서방님.
아이, 똑바로 쳤는데.
자, 다시 한번 해보십시오.
알았다.
에이,
아휴,
정확하게 가운데를 치셔야 쪼개집니다요.
알았어. 야! 아이, 가운데를 맞췄는데 나 안 되잖아.
아무래도 서방님은 안 되겠습니다요. 이렇게 작은 나무도 못 쪼개시면서 어떻게 만수를 이기실 겁니까요? 만수는 이보다 더 큰 나무도 잘 쪼개던데요.
그럼 어떡해? 힘이 세질 수는 없어.
장작 패기 말고 다른 시험은 없습니까요?
아, 무거운 짐 들고 빨리 달리기랑 먼 곳 빨리 달려오기도 있다.
아, 그럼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달리기 연습부터 하셔야죠.
아, 그래? 어떻게 하면 되느냐?
따라오십시오.
아, 여기서 뭐하게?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자, 이 물동이를 들고 부엌으로 가셔서 물독에 붓고 다시 돌아오시면 됩니다요.
지금 나더러 물을 길어다 놓으라는 것이야?
하기 싫으시면 관두십시오. 무거운 거 들고 달리기엔 이 물동이만한 게 없는데 거리도 딱 적당하고.
아, 그래? 이걸 들고 달리는 거지?
예, 재빨리 달려가셔서 물을 붓고 돌아와 다시 또 물동이를 들고 달려가기를 반복하시다 보면 금방 잘하게 되실 겁니다요.
그 말이 정말이렸다.
그러면 입죠. 내키시지 않으면 안 하셔도 되고요.
아니야, 할게.
최대한 빨리 다녀오셔야 합니다요.
알았다니까.
<laughs> <laughs> 이참에 편히 앉아서 물독에 물 좀 채워보자. 이제 겨우 한 번 다녀오시고 이렇게 기운이 빠지시면 어쩝니까요? 만수는 10번을 다녀와도 끄떡 없을 텐데요.
나도 끄떡없어. 빨리 물이나 채워.
예, 그런데 좀 더 빨리 다녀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느리시네요.
알았다. 더 빨리 달려오마.
자, 어서 다녀오십시오. <laughs> 뛰십시오. 그래가지고 만수를 이기겠습니까?
더 이상은 못하겠다.
차가운 바닥에 누우시면 어쩌십니까요? 어서 일어나십시오. 서방님!
조금만.
그럼 무거운 짐 들고 달리는 연습은 그만하시고 멀리 달리기 연습하시러 가시겠습니까?
그거 좋은 생각이다.
자, 이 길을 따라 달려서 마을을 한 바퀴 도시는 겁니다요.
알았어.
자, 출발하십시오.
넌 같이 안 달리느냐?
제가 왜 달립니까? 제가 시험을 치르는 것도 아닌데요.
그럼 나 혼자 달리라는 거야, 심심하게.
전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 어서 달리십시오.
안 된다. 너도 날 따라서 달리거라.
아니, 저도요?
그래. 만약 나 혼자 달리다가 무슨 봉변이라도 당하면 어쩌려고.
아, 대낮에 무슨 봉변을...
어허, 잠만 말고 따라와.
아, 그래가지고서야 어디 서당 대표로 뽑히시겠습니까? 좀 더 속력을 내십시오.
아, 오냐? 누구지?
글쎄요.
규동이구나.
금룡이네.
너도 달리기 연습하고 있었어? 굼벵이도 너보다 빠르겠다.
그러냐?
나는 천천히 달리면 답답해서 나 먼저 간다.
그래, 잘 가.
규동이 달리는 거 봤느냐? 저렇게 느려 터져서야 어디 시험이나 볼 수 있겠어.
아, 느리다니요. 별로 느린 거 아닌데요.
무슨 소리냐? 봐라, 좀 전에 나보다 한참이나 앞에 있었는데 이젠 저렇게나 뒤에 있지 않느냐? 근데 느리지가 않다고.
규동도련님 다리를 보십시오.
다리가 왜?
모래주머니를 차시지 않으셨습니까? 꽤나 무거워 보이던데요.
뭐? 모래주머니는 왜 달고 달리는 거지?
그거야 다리를 튼튼하게 하고 더 빨리 달릴 수 있게 하려는 거 아니겠습니까요?
저렇게 하면 더 잘 달리게 되는 거야?
예, 뭐 아무래도 무거운 모래주머니를 달고 달리다가 떼고 달리면 다리가 훨씬 가볍게 느껴져서 더 잘 달릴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요?
아, 그렇다면 나도 저걸 달고 달려야겠구나. 어서 가서 만들어 갖고 오너라.
아, 예? 아니, 지금요?
어서 만들어 오래도.
알겠습니다요.
날 저물겠다. 서두르거라.
예, 알겠습니다요.
안 달리고 왜 여기 서 있는 거야?
할 게 있어서 너 먼저 가.
그래, 그럼 나중에 보자.
아휴, 다른 애들은 어떻게 연습하는지 한번 가봐야겠다. 저렇게 큰 걸 들어올리다니 두칠이 형은 어떻게 하나? 역시 다들 열심히야. 나도 빨리 가서 열심히 해야지.